오늘 본문은 성전 문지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문지기 하면 어떤 이미지를 갖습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고 높은 이미지라기보다는 좀 낮은 그런 이미지를 갖잖아요. 예를 들면 성전을 관리하는 사람들, 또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 또 성전에서 찬양을 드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좀 문지기에 비하면 조금 높은 등급에 있는 것 같고 문지기는 좀 낮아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문지기를 결코 낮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요, 6절을 보면 그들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제일 마지막에 보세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그러죠. 큰 용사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또 7절부터 9절까지 읽어보면 그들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능력 있는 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7절 보면 스마가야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그러죠. 또 8절을 보면 그들은 직무를 잘하는 자니 그러죠. 직무를 잘한다. 또 14절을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니 그러죠. 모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16절을 보면 파수하는 자요 그러죠. 그러니까 이들에 대한 평가가 본문 자체가 낮게 평가하거나 뭐 능력이 없거나 조금 질이 떨어지거나 그렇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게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들이 하는 일이 뭐냐? 문지기라고 하니까 우리는 이렇게 건물의 경비 정도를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여기 문지기는 그냥 건물을 지키는 하나의 경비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성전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있죠. 또 사람들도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오는 사람들을 안내하기도 하고, 또 성전은 무엇을 상징해요? 거룩함을 상징하잖아요. 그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릇된 사람들이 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보면 이 신천지는 들어올 수 없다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것처럼 그릇된 사상이 성전 안에 들어오면 안 되니까 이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관리하는 겁니다. 사람들을 구별하고 가짜와 진짜를 구별해서 그릇된 사람들이 성전을 파괴하거나 성전을 그릇되게 하거나 또 성전에서 잘못된 일을 행하게 하거나 하는 모든 사람들을 분별해서 그런 사람들을 관리하는 것까지. 그러니까 이 문지기의 역할은 굉장히 많습니다. 또 그 성전 전체를 뭐 파괴하거나 어떤 군사력이 동원되거나 그런데 오면 또 막아야 되는 어떤 오늘날로 말하면 경비대, 예? 수도경비 사령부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전체를 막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이들이 문지기라는 표현을 썼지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거룩함을 지키는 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거룩함, 성전의 상징은 거룩함입니다. 거룩함을 지키는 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성전이 무너지면 그들에게는 그 나라 전체가 무너지는 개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은 이렇게 뭐 물리적으로 무너지는 것도 얘기할 수 있지만 성전이 타락해서 그릇된 길을 간다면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성전을 한번 그냥 뒤엎은 적 있죠. 채찍을 들고 막 그냥 상인들이 와서 막 그냥 그 상업화된 그런 것을 보고 예수님이 아주 화가 나셨습니다. 채찍을 막 그냥 상인들 막 뒤엎고 막 그러셨잖아요. 그게 뭐예요? 성전을 혼탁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성전을 아주 지저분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성전은 거룩한 곳인데 거룩함을 완전히 거룩하지 않은 모습으로 바꾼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화가 나신 것이죠. 근데 그 역할을 누가 한다고요? 그런 것을 지키고 그런 것을 유지하게 만드는 것이 문지기가 하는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문지기의 역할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이 명단들이 쭉 나오잖아요. 저희가 이제 이 역대상을 읽을 때마다 늘 힘든 부분이 뭐냐면 이름들이 계속 나옵니다. 뭐 이름이 한두 명 나오는 것이 아니고 뭐 29장 있는데 그냥 앞에서 9장까지는 전부 다 족보의 이름이죠. 그 다음에 지금 23장부터 지금 27장까지 이야기는 그 레위지파들이 성전을 관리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인데 그들의 반 이상이 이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름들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들이 그 명단에 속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 명단 중에 특별히 이제 이 문지기의 명단 중에 눈에 띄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5절을 보시면요. 하반절에 이는 하나님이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러죠. 여기 어떤 사람이 등장합니까? 오벳 에돔. 어디서 들어본 사람 이름 같지 않으세요? 어디서 들어보셨어요? 자, 이게 웃사 사건 기억하시죠? 이 언약궤를 옮길 때, 이제 그 수레에다가 싣고 옮기잖아요. 수레가 올 때 이제 소가 이제 이렇게 막 움직이고 하니까 무너질 때 이제 웃사가 이렇게 만져가지고 죽는 사건이 있잖아요. 그래서 다윗 왕이 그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옮기려다가 그것이 실패합니다. 그래서 그 언약궤를 다른 곳에 보관합니다. 석 달 동안. 그 보관한 집이 누구 집이에요?
오벳 에돔의 집이죠. 이 오벳 에돔의 집인데 그 언약궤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다윗 왕도 두려움이 있어요. 그 사건 이후로. 그러니까 그 보관한다는 것은 사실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갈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오벳 에돔의 집에 그 언약궤를 보관하고 성경을 보면 그 오벳 에돔 집에 하나님이 복을 주사 그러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이 복을 주셨다는 말이 나와요. 오벳 에돔 집에 복을 주사 그런. 그래서 다시 5절 보면 이는 하나님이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죠. 자, 이 복을 주셨는데 무슨 복을 주셨느냐? 우리가 이제 복을 얘기하면 뭐 물질의 복이라든지 뭐 자손이 잘 된다든지 이런 것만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다는 그 의미가 무엇이냐면 오벳 에돔의 가족이 문지기의 역할을 맡았다는 거예요. 문지기의 역할, 성전을 지키는 문지기의 역할을 맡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4절을 보면 그의 아들들이 8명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여덟째 누구다 이렇게 나오죠. 이는 하나님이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아들 8명이 문지기를 맡는 일을 맡았어요. 또 그뿐만 아니라 오벳 에돔의 큰아들의 또 아들들이 또 문지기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집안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찬양팀을 만들 때도 24개 팀으로 만들잖아요. 우리 제사장도 24개 반차로 해서 24개 반차가 2주씩 만든단 말이죠. 그래서 이 문지기의 역할도 24반차로 만드는데 그 중에서 오벳 에돔이 8명에다가 또 그 아들까지 하면 많은 인원이 24명의 대표적인 사람들 중에 그들이 굉장히 많은 숫자를 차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벳 에돔이 그 문지기의 역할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의 가족의 많은 사람들이 그 일을 담당했다는 것은 굉장히 큰 복을 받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들이 사실은 왜 복을 받았다고 말하냐면 이 오벳 에돔은 아주 순수한 레위지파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오벳 에돔은 그가 그 언약궤를 보관할 때 이 블레셋 지역에, 가드 지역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왜 블레셋에 있습니까? 예? 그 순수한 레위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 레위지파 사람들이 성전 관리하는 일을 맡았잖아요. 이 레위 사람들이 성전 제사장이든지 모든 일을 다 맡아서 하는데 이 오벳 에돔은 뭐 피가 섞였든지 아니면 레위지파가 아니든지, 그래서 학자들의 얘기를 보면요, 레위지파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뭐 다른 피가 섞였든지 순수한 레위지파가 아니라는 사람도 있고, 또 아주 레위지파도 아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사람이 레위지파에 한해서 성전을 관리하고 제사장 역할하고 찬양팀을 맡는 건데, 이 사람의 경우는 지금 순수한 레위지파가 아닐 수 있지만 이 일을 하나님이 맡기세요. 그 맡긴 것이 뭐냐? 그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들 가족에게 복을 주사 이 일을 맡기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큰 복을 받은 것이죠. 그리고 이들을 능력 있는 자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야말로 하나님으로 받은, 아무나 받은, 레위지파만이 받을 수 있는 이 거룩한 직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을 그들은 레위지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룩한 직분을 받았다는 것을 생각하면 복받은 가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문지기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인지하고 그들의 사역을 하는 사람들은 정말로 거룩함을 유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시편을 보면요, 이 문지기들의 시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 보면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하죠. 근데 우리가 시편 84편을 보면요, 한번 성경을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84편을 보면 이런 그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고라 자손의 시 그러죠. 이 고라 자손의 시는 뭐냐면 문지기의 시입니다. 이 문지기의 시인데 그 문지기의 시를 보게 되면 그들이 문지기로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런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1절을 보시면요. 예? 예, 시편 84편. 예, 4편. 예, 시편 84편. 시편 84편 1절을 보면요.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그러죠? 자, 장막, 예? 성전이죠? 딱 문지기로서 그 장막을 보니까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제사장과 문지기의 차이점이 뭡니까? 제사장은 성전 안에 있어요. 안에서 그 안에서 막 숨가쁘게 돌아가잖아요. 제사일을 담당하려면. 하지만 문지기는 바깥에서 그 안을 보면서 전체적인 광경을 보면서 고백하는 겁니다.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그러죠? 자, 이 사랑스러운 정도가 아닙니다. 4절 보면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그들에겐 찬송이 있어요. 그리고 아주 이 시 전체가 전부 다 아름답습니다. 근데 10절을 보시면요.
주의 궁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와, 서프라이즈. 에? 자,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뭐보다? 주의 궁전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 첫날보다 나은즉. 에? 내가 지금 이곳에서 있는 그 하루가 다른 곳에 천년 사는 것보다, 첫날을 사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문지기로서의 얼마나 자긍심, 기뻐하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까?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러죠. 그래서 12절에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문지기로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그들은 뭐라고 말해요? 복이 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지기로서 그들의 역할은 뭐예요? 단순히 건물을 지키는 자가 아니라 거룩함을 유지하는 자고 거룩함의 직분이고 거룩함을 감사하고 거룩함 속에서 그들의 사역을 아름답게 묘사하고 그 안에서 느끼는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한번 적용해 보죠. 자, 교회 안의 직분 중에 어떤 자가 제일 거룩한 자입니까? 1번 목사, 2번 평신도. 다 거룩한 자입니다. 그렇죠? 목사라고 특별히 거룩한 것이 아니에요. 목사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가 다 거룩한 직분을 맡은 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배드리는 요 장소만 거룩한 곳인가요? 아닙니다. 우리의 직장, 우리의 학교, 우리의 가정 모두가 거룩한 것이 돼야 돼요. 거룩한 직분자가 돼야 돼요. 근데 무엇이 그냥 무조건 우리는 크리스찬이 돼 거룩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맡은 역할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부여한 사명으로 알고 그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라면 그 직분은 문지기가 되든 찬양을 하는 자든 제사를 드린 자든 또 성전 밖에 있든 모두가 거룩한 직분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일을 충실히 하는 자라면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슨 역할을 하든지 거룩한 직분인 겁니다. 우리가 목사를 다르게 말할 때 뭐 성직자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래, 여러분 모두가 다 성직자가 될 수 있는 거죠.
어떤 관계를 유지할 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늘 만끽하고 주어진 역할을 잘 인식할 때 우리는 거룩한 직분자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문지기는 결코 낮은 자가 아니라 높은 자입니다. 거룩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직분자입니다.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도 거룩한 직분자로서 감사하고 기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